입술에 물집 생기고 입안에 염증 생기는 거, 이런 거 어, 평상시에 충분히 경험해 보셨죠. 육체적으로 피곤할 때도 마찬가지고 정신적으로 피곤해도 마찬가지고 면역력이 떨어졌다는 신호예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사십이 페이지에 보시면 육, 신체적인 스트레스를 받으면 면역력이 떨어진다는 것 좀 그냥 어, 본능적으로 이해가 돼요. 어, 업무가 많고 막 과로하고 이렇게 되면. 그런데 정신적인 스트레스 받는 것만으로도 면역력이 영향을 받을 수 있을까? 여기 책에 보면 그렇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경정신적인 요인하고 면역력하고 우리 몸이 그냥 면역력 해가지고 하나만이 아니라 면역력도 어, 자율신경하고 또 호르몬하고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연계돼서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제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신신경 면역학이라는 학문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 그대로 우리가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게 교감신경을 긴장시키니까, 그러니까 신경에 영향을 준다는 거죠. 자율신경에 영향을 주게 되고, 그러면 자율신경에 의해서 분비가 되는 여러 가지 호르몬 때문에 면역력이 저하될 수 있다는 이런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제가 이거, 이거 책을 읽다가 정신신경 면역학 해가지고 어, 지난 주말에 그 여기 가까운 그 도서관에 가가지고 이렇게 염증에 걸린 마음이라는 책을 일요일 이제 도서관에서 좀 읽다가 너무 괜찮아가지고 제가 빌렸어요. 그 동네가 이름이 원신흥동인가 도안에 가가지고 이게 보면 그 캠브리지 대학의 정신신경과 그 교수분인데 우울증하고 염증하고 관계를 밝힌 어, 책이 작년에 나와, 나온 책이에요. 그래서 혹시 우울증이나 자가면역 질환이나 이런 거하고 어, 염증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지 보면 자가면역 질환이 생긴 분들이 대부분 어, 우울증을 동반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면 그냥 생각하기에 어, 자가면역 질환 생기고 생겨가지고 그렇게 힘들고 잘 안 낫는데 당연히 우울증 생기는 게 아니야 이럴 수 있는데 그 사이에 교집합이 이제 염증이 있다는 거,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굉장히 재미있어요. 어, 물론 재미, <laughs> 재미가 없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혹시 어, 읽어보시라고 제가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가 평소에 주변에서 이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 어, 암 환자들 보면 뭐 심한 스트레스를 계속해서 받았다. 어, 이런 이야기 많이 받잖아요. 어, 뭐 어떤 자식을 잃어, 우리나라 저 환자혁명의 스트레스 그 부분에도 보면 그 우리나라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외국의 사례로 스트레스 중에 가장 심한 스트레스가 뭐냐 이렇게 쭉 뭐 스물 몇 가지인가 쭉 있을 거예요. 그 중에서 이렇게 뽑아보면 제일, 제일 많은 게 뭐냐 하면 인간관계에 의한 스트레스가 제일 많대요. 뭐, 뭐 외국이나 우리나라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어, 심한 스트레스를 지속적으로 받게 되면 어, 이제 암하고 이제 암으로부터 점점 가까워질 수 있는 부분이니까 스트레스 관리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건강을 유지하려면 제일 첫 번째로 하는 거는 이제 마음을 다스리는 게 중요하다는 거, 어, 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조금 어, 신경하고 면역하고 이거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 부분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어, 신경, 자율신경하고 면역하고 호르몬하고 보통 이 세 개의 균형이 잘 어우러져야지 면역도 어, 건강한 면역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건데, 자율신경도 어, 자율신경에 관련해서 이야기하려면 굉장히 많은 내용을 다뤄야 되니까 어, 요 부분에 관련된 부분만 말씀드리면, 자율신경은 보통 우리가 자율신경 실조됐다 또는 자율신, 자율신경 균형이 안 맞다 이런 이야기 많이 들으시잖아요. 우리 이제 자율신경이라는 거는 교감신경하고 부교감신경하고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만약에 심장, 우리 몸에 심장이 있으면 심장에 교감신경도 연결이 되어 있고 부교감신경, 신경도 연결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거를 자율신경이라는 이름이 붙은 거는 우리가 의지에 의해서 조절을 할 수 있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자동적으로 동작이 이루어지잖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무섭고 막 이러면 갑자기 긴장되고 이렇게 되면 심장 박동이 빨라지잖아요. 그러면 심장에 연결이 되어 있는 교감신경하고 부교감신경 중에 교감신경이 항진돼서 교감신경이 우위에 되게 되면 심장 박동이 막 빨라지는 거예요. 그러는데 만약에 뭐 욕조에서 반신욕을 한다든지 소파에서 이제 어 책을 읽으면서 편안하게 음악을 듣고 이렇게 되면 또 심장에 어떤 신경이 더 우위에 되겠어요? 부교감, 그때는 부교감 신경이 우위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부교감 신경이 우위에 있으면 심장이 차분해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우리 신체 어, 위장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소화하는 것도 스트레스를 받으면 교감신경이 우위에, 우위에 있기 때문에 위에 연결되어 있는 교감신경이 우위, 우위에 있게 되면 위의 운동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어, 우리 몸의 모든 기관에 자율신경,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이 같이 연결되어 있어서 내가 정신적인 상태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이게 장의 운동, 소화 운동이라든지 심장 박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안구가 막 커지고 이렇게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다 이제 어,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어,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게 되면 이거는 이제 정신적인 부분이죠. 그러면 방금 설명드린 대로 교감신경이 일방적으로 긴장을 하게 돼요. 그러면 교감신경에는 아드레날린이라는 게 분비가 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아드레날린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면 혈관이 수축하고 혈행이 장애가 와서 고혈압, 두통, 저체온이 오기 쉽다는 거죠. 그러면 교감신경이 우위에 있게 되면 반대로 시소처럼 부교감신경이 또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 배설 분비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결국은 신경에 의해서 분비되는 호르몬 때문에 변비도 생기고 소화불량도 생기고 배뇨장애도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면 면역에 관련해서는 어떤 거냐 하면 아드레날린이 분비가 되게 되면 우리 면역 세포들 중에서 백혈구 중에서 과립구라는 게 숫자가 늘어나게 돼요. 원래 과립구하고 림프구가 일정한 비율로 분포가 되어야 되는데 과립구가 증가해서 이 비율이 깨져버리는 거예요. 이 과립구는 어, 과립구가 하는 역할이 이제 적을 물리치고 칠 때 활성산소를 사용해 가지고 이 과립구하고 어, 병원균하고 싸워 가지고 생긴 시체가 고름이에요. 그러면 싸운 흔적 때문에 각종 염증 질환이 증가되겠죠. 과립구가 증가된다. 그러면 이걸 보시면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신경하고 연결되어 있어서 호르몬에 의해 가지고 백혈구 숫자가 어떤 백혈구가 증가돼서 염증 질환이 생긴다. 면역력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 다음에 부교감 신경이 떨어지게 되면 림프구 숫자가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립구가 증가되면 림프구 숫자가 줄어드는 거죠. 그러면 림프구가 줄어든다는 얘기는 이물, 작은 이물질이나 암세포 처리하는 능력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엔케이세포도 림, 림프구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 받아서 교감신경이 우위에 있고 부교감신경이 떨어지면 엔케이세포가 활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암세포도 떨어진다는 거죠. 결국은 스트레스하고 면역, 신경하고 면역 사이에 이런 관계가 있다는 거, 그거를 어, 제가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 그 다음 주제는 바이러스를 이기는 사람, 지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가 바이러스의 공격을 육, 칠 년, 오 년에서 칠 년 주기로 받는 것 같아요. 조류독감이 구십칠 년에 있었고, 사스가 이천이 년, 신종플루가 이천구 년, 메르스가 이천십오 년, 코로나십구가 이제 이천십구 년 이렇게 공격을 받았죠. 감기나 독감이나 홍역이나 수두 같은 것도 전부 바이러스에 의한 거예요. 이 수두 바이러스가 어, 신경절에 숨어 있다가 면역력이 높으면 얘들이 활동을 안 해요. 근데 면역력이 떨어지면 얘들이 싹 발동하는 게, 그렇게 해서 신경절에 수포 생기면서 통증을 일으키는 그게 뭐죠? 그게 대상포진이에요.
그러니까 바이러스가 어, 숨어 잠, 그 잠복돼 있던 바이러스가 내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어, 활동을 시작해가지고 통증을 일으키고 이렇게 하는 게 이제 대상포진인 거죠. 예. 코로나십구 같은 경우는 어디를 토-, 무엇을 통해서 감염이 일어나나 하면 작은 물방울, 비말을 통해서 어, 감염이 돼요. 그래서 이 비말이 튀는 거리가 보통 일, 이 미터 정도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어, 사람들 사이 간격을 일, 이 미터, 그 이 미터 이상 유지하라 하는 이유고, 그리고 물방울 뭐 재채기 하거나 기침하거나 이런 것들 다른 사람이 튀는 비말로부터 보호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거리를 두거나 또는 마스크 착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코로나 십구에서 마스크 착용이 중요한 이유가 코로나 십구의 그 감염 경로를 내가 방어하는 거, 또 내가 하게 되면 다른 사람들한테 어, 바이러스를 옮길 수 있는 걸 막아주는 거, 서로를 어, 지켜주는 게 마스크 착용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 바이러스에 취약한 사람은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주제 보시면 유산균이 패혈증을 유발하는 독이다라는 이야기 있잖아요. 패혈증이라는 거는 그 예전에 신해철도 이제 패혈증으로 사망했고 유명한 연예인들 패혈증으로 이제 사망한 경우가 있는데, 패혈증은 세균이 어쨌든 우리 체내로 침입해 가지고 혈액까지 침투를 한 거예요. 그래서 독소, 어, 온 전신에 어, 세균이 다 번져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음식물을 통해서 뭐 장을 통해서 침입, 침입을 했을 수 있겠죠. 그런데 걔가 어, 우리가 장이 혈액이 이제 간으로 가서 심장으로 가서 온몸을 돌잖아요. 그러니까 순식간에 어, 세균이 혈액을 이제 부패하게 그렇게 만든 게 이제 패혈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증상이 어, 여기에 나와 있는 고열, 오한, 어, 빠른 맥박 이런 것들이 있고, 이게 손에 이제 패혈증 생긴 손에 이제 사진을 제가 참고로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어, 굉장히 무서운 어, 질병이에요. 그래서 이 원인을 보시면 균에 어, 오염된 식중독 균이나 특히 또 그 상처 입었는데 이 상처를 통해서 균이 침입하게 되면 온몸으로 퍼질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다리에 상, 어, 여름철 해수욕장 어, 가서 뭐 발에 상처 나거나 몸에 상처 났을 때 어, 바닷물에 들어가 가지고 어, 체내에 균이 침투해서 패혈증이 증상이 일어날 수 있, 있는 게 있으니까 어, 물놀이 같은 거 할 때 여름에 어, 상처 나는 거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날 음식 어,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수술 부위나 어, 이런 걸 통해서도 감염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차 감염은 어, 요로 감염, 폐렴, 인후염 같은 이제 원인균 이런 거에 의해서 이제 가, 어, 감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장에는 그 유산균이 굉장히 장 건강을 위해서 유익균을 증가시켜서 도움이 많이 되지만 혈액 속에서 독성을 띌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 오십 대 주부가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을 섭취한 다음 패혈증으로 사망한 일이 있어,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어, 수포, 수포가 생기고 어, 몸이 좀 이상하고 이랬는데 이 건강기능식품인 것 같은데 모 제품을 전달하신 사업자들과 어떤 이야기 했나 하면 명현 반응이에요. 좀 더 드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 기사 내용에 보면 그렇다는 거예요. 충분히 그럴 수도 있잖아요, 우리가. 그러면 이 패혈증 증세가 이런 가까이 뭔가 어, 프로바이오틱스 섭취를 하고 난 다음에 이상한 증세가 생기면 빨리 어, 관찰을 하고 그다음 섭취를 중단하고 병원을 가, 가든지 이런 조치가 필요한데 그걸 명현 반응이다 하고 이야기해서 아, 그러면 명현 반응이 지나 기다림이 지납니다. 좀 더 드세요. 이렇게 하는 오류를 또 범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유산균도 암 환자라든지 그다음 면역 억제제, 장기 이식한 사람들은 면역 억제제 어, 그 이제 주사를 맞거나 이제 면역 억제제 사용 어, 복용을 하는데 이 사람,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주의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유산균 같은 경우도 어, 사실은 이게 흔한 흔한 경우는 아니에요. 대부분은 가장 어, 부작용이 적은 어, 식품으로 알려져 있는 게 유산균 제품이긴 한데 우리가 과다 섭취하는 거는 주의할 필요가 있다. 특히 어린아이들 면역력이 낮아진 사람들한테는 주의할 필요가 있다는 거, 그걸 요걸 꼭 기억하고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섭취를 하고 나서 증상이 혹시 있으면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어, 어떠냐 이렇게 하고 그 유산균 같은 거 전달한 다음에 관심을 가지고 물어보고 체크를 하는 게 필요한 거죠. 그리고 한꺼번에 과다 섭취하는 것들은 가능한 피하시는 게 좋겠, 좋겠죠. 어, 충분히 섭취를 하더라도 양을 점진적으로 늘려서 이렇게 섭취하는 방법을 그렇게 취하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살아있는 생균이기 때문에 어, 부작용을 사람, 사람에 따라서 일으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새로 나온 그게 어, parabiotics라고 해서 요즘 이제 약국에서도 이런 제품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유산균 자체를 아예 죽여서 어, 제품으로 담은 거예요. 이런 제품들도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패혈증을 이제 예방하려면 어패류 같은 거 익혀서 먹고 피부 상처 같은 거 났을 때 물놀이 이제 안 하고, 중요한 거는 증상 보일 때면 골든타임 꼭 지켜야 되는 거, 그거 어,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요것도 어제 어제 날짜로 기사가 났는데요. 어, 요거 보시면 암 환자든 기절, 기저질 환자는 유산균 복용 부작용 주의해야 된다. 요 기사 있으니까 나중에 링크 걸어 드릴게요. 그래서 이 parabiotics라는 거 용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런 이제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어, 죽은 유산균을 이제 제품화해 가지고 나와서 어, 고농도 섭취가 가능하고 생균에 의해서 부작용이 있을, 어, 없을 수 있으니까 안전성 이런 것들이 때문에 어, 이런 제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probiotics, prebiotics, synbiotics, postbiotics, parabiotics 해가지고 어, 이 유산균 관련된 제품들 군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것도 어, 참조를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일 장 이제 끝났습니다. 그래서 일 장, 일 장 전체를 끝낸 상태에서 어, 우리가 바이러스를 이기는 몸, 어, 면역력이 좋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라는 주제를 가지고 또 소비자분하고 대화를 이렇게 나눌 때 어, 또 상담을 해드리면서 안, 또 제품에 대한 안내, 식습관 이런 것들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또 나눌 수 있겠죠. 그, 어, 물리적 방어를 하려면 어떻게 하고 선천면역, 후천면역 이런 것들에 어떤 게 도움이 되고 전체적으로 어, 바이러스를 이기는 몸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합니다. 이런 것들 어, 제가 여기 보시면 최전방에서 지키는 방법, 내부에서 지키는 방법, 그 다음에 면역에 도움되는 영양소, 그 다음에 스트레스 관리하고 이런 부분들 전체적으로 이런 내용들을 이기는 몸 어, 내용, 이 책 내용만 이렇게 어, 두세 번 반복해서 읽고 나름대로 정리가 좀 되시면 충분히 면역에 관련된 상담도 해드릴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